경북 청송군이 코로나19 확산 방지 및 예방을 위한 방역 활동에 드론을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. 드론 방역은 평소 농약 살포 등 고령화된 지역 농가에 일손을 덜어주고 있는 청송군 드론 병해충 방제단 회원 6명이 코로나19 위기 극복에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고자 나섰으며, 5일부터 관공서, 상가, 요양원 등 다중 이용시설을 중심으로 방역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. 특히 드론은 사람의 손길이 미치지 못하는 곳까지 손쉽게 소독 약제를 살포할 수 있으며 10여 분 동안 1만 제곱미터 면적을 방역할 수 있어 방역 사각지대 해소와 효율적인 방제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한편 윤경희 청송군수는 드론 방역 등 강력한 방역 대책으로 바이러스 유입 및 확산을 원천 차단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며 지역 주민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방역 활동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세명일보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.